출산을 앞둔 산모님들에게 어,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음, 제가 최근에 조산원 출산을 많이 어, 둘라로 참여를 하는데요. 어, 출산을 보면 볼수록 아, 너무 음, 행복하다, 감사하다 이런 생각 참 많이 듭니다. 어, 저러, 저분들은 뭔가 특별하거나 혹은 특별하고 싶어서 어, 출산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대부분 자연주의 출산을 선택한 산모들은 음, 묶여있는 게 좀 싫거나 어, 지시적이고 강압적인 거, 어, 이런 것들을 그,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산모 또는 어, 어딘가가 아파서 어, 외과적 처치나 약물을 많이 사용해서 그걸로 인해서 어떤 트라우마가 조금 있는 분들이 출산을 어, 그렇게 많이 선택하는 것 같고, 어, 저도 크리스찬인데 음, 제가 어, 출산에 참여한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의 산모들이 <laughs> 크리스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출산에 참여를 하는데요. 음, 제가 병원에서만 어, 수십 년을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둘라로 어, 홈벌스, 가정출산도 하고 또 조산원 출산도 하고 일반 병원 출산도 둘라로 참여하면서 어, 출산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 관찰하고 또 참여도 하는데, 어, 역시 음, 자기 주도적 출산을 하는 어, 이런 출산이 어, 제게는 너무너무 감동이에요. 그런데 제 생각은 어, 자연주의 출산을 어, 우리가 기존에 생각했던 그렇게 자연분만처럼 어, 너무 힘들다, 아프다 이런 선입견에서 좀 벗어나게 해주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간절하고요. 어, 우리 산모님들은 출산을 준비하기 할 때 어, 여러 미디어나 책들을 통해서 출산에 관한 많은 정보들을 얻는 것도 얻는 거지만, 어, 출산에 있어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어, 출산은 어, 아기와 엄마의 이 밸런스를 잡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출산을 잘 되는 사람, 또 출산이 잘 되지 않은, 어, 산모님들을 어, 이렇게 지켜보면, 음, 임신 중에 어, 골반 주위, 뭐 서혜부나, 어, 허리나, 음, 치골 부위나 이런 쪽들이 어, 많이 아프고 이것을 해결하지 못한 채 출산에 임하기 때문에 오히려 골반 주위에 있는, 어, 근육이나 인대나, 어, 이런 소프트 티슈들의 불균형 때문에 아기가 골반 안에 더, 어, 못 들어가고 출산이, 어, 더 많이 지연이 된다는 생각을 요즘 더 확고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음, 혹여 임신 중에 특히 막달이 되어갈수록, 어, 허리가 너무 아프거나 골반 주위에 뭐 어떤 근육이나, 어, 다리를 절 정도로 쩔룩쩔룩 이렇게 할 정도로, 어, 몸에 불편감이 있으면 반드시 어떤 방법으로든 그거를 해결하고, 어, 출산에 임하는 것이, 어, 힘든 진통을, 어, 단축시키는 굉장히, 어, 빠른 출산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꼭 하고 싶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신체의 불편함, 신체의 어떤 결함, 통증들을 산전에 반드시 해결하고 출산에 임하는 것이, 어, 순산의 길로, 음, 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둘라들이 테라피를 하는, 어, 둘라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출산을 잘 알고 산모의 몸을 잘 케어할 수 있는 둘라들을 선택하셔서, 어, 행복하고 건강하고 안전한 출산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